진주성입니다. 천오백구십이 년 임진란 시월이죠. 그때 왜군 이만여 명이 이곳 진주를 공격했습니다. 당시에 김시민 장군은 여기 진주성에서 삼천팔백여 명의 군인들과 함께 격렬히 맞섰습니다. 육 일간의 전투에도 진주성은 뺏기지 않았습니다. 그래서 우리가 이것을 진주 대첩이라고 하죠. 성 밑에는 왜군들이 가득합니다. 조총을 들고 성 위에 있는 조선군들과 일대 전쟁이 벌어졌습니다. 노란 갑옷을 입은 사람이 바로 김시민, 충무공 김시민입니다. 충무공 이순신 말고 또 다른 충무공 김시민 장군. 아주 유등이 재밌습니다. 화살을 맞고 쓰러져 죽은 그런 왜병과 성문 위에서 화살을 쏘고 있는 조선군, 이런 모습이 잘 묘사됐습니다. 말 밑에 깔린 왜군도 있습니다. 그리고 화살을 맞은 왜군도 있습니다. 일본 장군. 전투가 치열합니다. 왜군은 총을 쏘고 조선군은 돌을 던지고 저기 스님도 참여했습니다. 사명대상가 홍의장군 곽재우. 이 왜군은 창에 즉사했습니다. 화살을 맞은 왜군. 여기 성문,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는 왜군. 표정이 아주 재밌습니다.